네. 저희도 모나미 조고요. 그림 일심동체 발표를 맡은 위지원입니다. 저희 이제 그림 일심동체가 정확히 어떤 페이지인지 간략하게 소개하고 스택, DB 구성 역할 분담, UI 세부 내용, 페이지 시연, 이슈사항, 질의응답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그림 일심동체는 캐치마인드는 다들 익숙하셔서 많이들 아시죠? 그 양파 막 그림 있고 이런 거. 저희는 갈티콘이라는 게임을 모티브로 제작한 게임이에요. 그래서 갈티콘은 진행하는 유저끼리 문제를 만들어서 제시를 하고 그걸 랜덤으로 이제 유저들끼리 서로 주고받아서 그 제시어로 그림을 그리고 또 그 그림을 다시 랜덤으로 주고받아서 그 그림에 대해서 어떤 제시어인지 유추하고 그런 게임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똑같이 제시어를 입력을 하고 그림을 그리고 그에 따라 정답을 입력하는 순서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저희도 스택입니다. 다들 비슷하게 진행이 되셨을 것 같은데 저희는 아무래도 그림을 그려야 되다 보니까 좀 특이사항이 있다면 캔버스를 사용했다는 점 있습니다. 저희 DB 구성입니다. 저희 초기랑은 똑같이 진행이 되는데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저희 게시글 부분에 태그 기능이 추가가 되어서 태그 column이 추가가 되었고요. 드로잉의 content 기능에 원래 저희가 URL로 이제 그림에 대한 정보를 생성을 해서 그 URL의 정보를 이제 넣으려고 string으로 제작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 URL이 각자의 윈도우에서만 보여지기 때문에 이게 모두 소켓으로 공유가 되지 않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블룸 형태로 그 데이터들을 다 넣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조금 달라졌고 유저에는 join allow라고 회원 등급에 대한 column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저희 팀입니다. 좀 어질어질해요. <laughs> 저희 동희는 메인 페이지 제작을 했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로그인, 회원가입, admin을 제작하고 AWS 배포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CSS sub 작업을 하면서 저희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되게 아기자기한 그림들이 굉장히 깔려있어요. 이모티콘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게임 대기 페이지를 만들었고요. 저는 게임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캔버스 위주로 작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저렇게 되었고요. CSS 메인 작업을 맡았습니다. 현욱이는 게임 페이지 제작, 채팅 기능 구현, 소켓 구현, AWS 배포 같이 동일한 작업을 했고요. 유지보수도 같이 작업을 했습니다. 저희 박지인님은 게시판 구현을 맡아서 하셨고요. 게시글 등록, 수정 및 pagination, CSS sub 작업을 진행하셨습니다.
UI 세부 내용인데 간단하게 저희가 그 CSS 들어가기 전에 스케치한 내용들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페이지마다 저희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이 로고를 누르면 메인 페이지로 바로 넘어갈 수 있게끔 태그를 걸어놨고요. 메인 페이지에 로그인 하는 구역이 있어서 로그인하면 밑에 my page가 있고 my page 버튼을 누르면 my page 창에서 프로필 이미지랑 닉네임을 수정할 수 있게끔 구현을 했고요. Swiper 기능이 있는 창이 하나 있어서 저희 그 게시글을 등록을 하면 명예의 전당에 올라간 그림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게시판 영역인데요. 게시판 영역에는 게시글을 최신 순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보여지고요. 유저 랭킹 구역이 있습니다. 저희 게시판에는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게시글 목록이 있고 그 위에 이제 태그 기능이 있어서 게시글을 등록할 때 태그를 등록을 하면 해당 태그를 클릭했을 때 그 태그가 등록된 게시글을 조회할 수 있게끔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게임 시작 버튼을 누르면 게임 화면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제시어를 입력하고 만든 그림을 그리고 이 그림에 대한 정답 입력하는 락이 있습니다. 저희 admin 페이지인데 다들 똑같이 하셨겠지만 저희 회원가입 신청을 하면 승인 여부를 이제 여기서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지 시험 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페이지입니다. 예쁘죠? <laughs> 공을 들였어요.
누가 그렸나요?
여기 계신 동희님께서 직접 하나하나 그리셨어요. 저희 로그인 이제 회원가입 먼저 시도를 해볼 텐데요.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을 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정규식에 맞춰서 아이디, 비밀번호, 이메일을 하겠습니다.
없었어요.
회원가입 진행을 했고 아직 승인되지 않은 상태에서 로그인 시도를 하면 로그인할 수 없습니다. 승인 대기 중이라는 경고창이 뜹니다. 여기서 admin 페이지 들어가서 승인을 해주겠습니다. 승인 버튼을 누르면 다시 메인 페이지로 이동했을 때 로그인이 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이제 명예전당에 있을 그림들인데 제가 임의로 우선 넣어봤고요. 여기 게시판 페이지 <laughs> 게시판 목록 보시면 저희가 이제 등록한 순서대로 게시글들이 나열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 저희 게시글 목록입니다. 등록된 게시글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맨 위에 가보시면 여기 저희 등록순, 좋아요순, 조회수 순이 있어서 누르시면 저희 이제 좋아요가 1씩 있는 게 가장 큰 거기 때문에 그 1씩 있는 게시글이 가장 먼저 노출이 되고요. 조회수도 마찬가지로 조회수가 가장 많은 10, 4, 3, 3 이런 식으로 조회수 순으로 나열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글쓰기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제목 입력할 수 있고요. 영역에서 사진을, 여기서는 내용. 밑으로 내리시면 돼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니, 밑으로. 밑으로. 네, 아무거나. 그건 안 돼. 게시물 누르고.
내려주실래요?
네, 태그도 하나 추가해서 올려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 글쓰기 버튼이 있어. 네, 등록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게시글이 등록이 됐고요. 수정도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서 수정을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여기 edit 버튼이 있어서 수정 또한 가능합니다. 네, 게시글 수정 내용을 <laughs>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무언이 태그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저희가 아까 등록할 때 태그에 무언이라고 적었던 게시글이 조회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다시 메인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댓글. 저희 댓글 한번 등록해볼까요? 네. 여기 댓글을 입력한 창입니다. 그래서 댓글을 입력할 수가 있고요. 이 댓글에 대한 대댓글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가 저희 게시판에 대한 내용이고요. 다시 메인 페이지 넘어가시면 저희 옆에 보시면 user ranking이 있는데 저희 통계 페이지를 따로 제작하지 않고 메인에다가 user ranking을 넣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EXP, 그 user EXP에 대한 내용 순서대로 랭킹을 짰고요. EXP는 저희 그 페이지에 대한 총 활동량이라서 글을 작성을 하거나 아니면 게임 판수를 돌리거나 했을 때 하나씩 1 EXP씩 늘어나 그렇게 활동량을 지정을 해주었습니다. My page 가면 수정도 가능한데요. My page 한번 수정해볼까요? My page 가시면 이미지 변경 수정 가능하고 닉네임도 닉네임 변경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거 해볼까요? 네. 등록하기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프로필 이름이랑 닉네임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메인으로 가셔서 이번에는 한번 게임을 진행을 해볼 건데요. 게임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게임 대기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게임방을 생성해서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있는 페이지인데요. 여기 보시면 user list 부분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 아마 현욱이의 아이디일 텐데요. 현욱이가 지금 작성되어 있고 여기 보면은 저희 지금 테스트 시험하는 아이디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채팅창을 보시면 채팅 한번 채팅 한번 입력해 주시겠어요? 실시간으로 유저들끼리 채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욱이 방금 채팅. 네, 여기 티키 올라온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 만들기 버튼 누르시면 저희가 방을 생성할 수가 있는데요. <laughs> 버튼 누르시면 네, 응해 2가 지금 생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 게임 시작은 지금 이 방으로 안 할 거기 때문에 나가기 버튼 누르시면 응해 2가 없어지는 걸 <laughs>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응해 3 들어가서 <laughs> 게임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시작할까요?
네, 게임 시작해주세요. 게임 시작 버튼을 누르면 저희 이제 소켓으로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네, 3, 2, 1 하고 시작이 됩니다. <laughs> 네, 첫 제시어를 입력을 하면
하세요,
네, 넘겨받은 제시어가 보이고 그 제시어에 따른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네, 색깔 한번 바꿔주시고 네. 네, 이 그림에 대한 이제 정답을 유추해서 제시어를 입력을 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지우개 버튼도 지영 오빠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찍 그어주고 지우개 버튼 눌러주시겠어요? 이걸 누르면 이제 이 영역만큼 누르면 <laughs> 네.
소란이 있었어요.
됩니다. 네, 되는 거예요.
아, 이거 something happened.
안녕하세요.
예, 그림도 저희가 몇 가지 이슈 중 하나인데 또 이렇게 보이게 됐네요. 네, 이건 리플레이 버튼이라 그 화면이라서 저희가 이제 라운드가 끝나면 해당 플레이어가 입력한 제시어와 그에 따른 그림, 그에 따른 정답, 또 그에 따른 그림, 결과, 최종 결과물 이렇게 화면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제가
네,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좀 시간이 걸리고.
네, 그림이 저희가 이제 서버에서 불러오는 시간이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게 시간에 딱딱 맞춰서 불러지지가 않더라고요. 저희 몇 가지 이슈 사항 중 하나입니다. 네, 이렇게 게임이 <laughs> 완료가 되었습니다. <laughs> 네. 저희 이제 시연은 여기까지고요. 다시 저희 이슈 사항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저희 이슈 사항 뽑은 기준은 이제 각자 자신이 만났던 이슈 중에 좀 어려웠던 부분, 해결하기 힘들었던 부분이나 중요했던 부분을 좀 뽑아서 네, 만들게 되었고요. 저의 이슈입니다. 제 이슈 사항 중에 하나는 create object URL method로 생성한 URL을 다른 윈도우에서 사용이 불가한 경우였는데요. 이게 뭐냐면 캔버스에서 생성한 데이터를 녹화해서 이 아까 method 말씀드린 method를 사용해서 그 녹화된 영상을 URL 형태로 저장을 해서 그걸 비디오 태그로 src 부분에 넣어서 재생을 시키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제작한 URL이다 보니까 제 윈도우에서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윈도우에서도 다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불가해졌기 때문에 이거를 데이터베이스에 넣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전에 저희가 캔버스에서 그렸을 때 생성되는 buffer array를 데이터베이스에 한꺼번에 집어넣고 이거를 필요할 때 각 유저마다 꺼내서 create URL로 생성을 해서 그걸 다시 비디오 태그로 넣어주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됐어요. 그래서 이게 Bloom 객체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에러가 너무 많이 나기도 했고 데이터가 워낙 크기 때문에 지금 서버에서도 견디지 못해서 이렇게 재생하는 부분 이런 데 좀 오류가 많이 생겨서 아쉬운 좀 부분입니다. 다음 이슈는 네, 요거를 이제 그래서 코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array buffer 객체로 저희가 저장되어 있던 거를 불러와서 이걸 new Bloom으로 해서 Bloom 형태로 다시 묶어서 그걸 담았고요. 이 Bloom 형태를 또 create object URL이라는 method 이용해서 URL 생성해서 이걸 비디오 태그에다가 넣어주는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다음 이슈는 네, 한국어 나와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다민이가 했던 거랑 이제 비슷한 이슈인데요. 소켓 아이디가 이제 현재 페이지에서도 계속 유지가 되는데 다른 페이지로 가게 되면 클라이언트가 다시 접속해가지고 소켓 아이디가 바뀌어요. 그래서 방마다 나가고 들어올 때마다 이제 <clears throat> 페이지가 넘어간 다음에 한 번 더 이벤트를 발생시켜서 그 원래 App.js에다가 배열을 하나 만들어서 거기서 이제 계속 관리하게끔 똑같이 했습니다. 그 중간 과정에서 미들웨어로 isRoom이나 is 뭐 로그인을 활용해서 내가 누구인지 파악을 하고 그 파악한 내용을 <clears throat> 반영해서 게임에 적용했습니다. 아, 코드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 re-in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페이지에서 나가게 되면은 re-in이라는 이벤트를 emit을 해가지고 서버에 한번 다시 받게 된 다음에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고 나서 한 번 더 emit을 해가지고 그 다른 페이지에서 re-in 오늘 <clears throat> 이벤트를 받아가지고 어떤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이 그 부분이고 이 array from IO socket adapter room socket 이게 이제 현재 이제 그 제가 소켓 join을 사용해가지고 어떤 방에 넣어주게 되는데 그 방에 있는 내용 유저들을 불러오는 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렬 기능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만든 기능들 중에서 사실 보안 부분들이 많지만 가장 좀 많이 보완하고 싶은 부분이라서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기본 세팅은 생성한 순대로 보여지는데 유저가 좋아요를 클릭하면 좋아요 순서대로 보여줘야 하는 게 이 기능의 목표인데요. 우선 DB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건 우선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게 이제 likes 데이터를 가져오는 부분인데 밑에 보면 default view로 찍혀 있는 기본값이 다시 연달아서 찍혀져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새로 가져온 데이터가 덮어 씌워지는 문제가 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네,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사실 그러면 이 디폴트 함수를 렌더링하는 부분을 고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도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앞에서 정렬 기능을 좀 깔끔하게 구현하신 팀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좀 나중에 배워보고 싶고요. 저는 대신 클릭을 하면 아예 다른 페이지가 보여지게 다른 경로로 해서 조금 네, 계속 구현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재영 오빠가 아까 로그인 이슈난 것처럼 저도 폼 태그 말고 이제 axios post를 이용했는데 이게 라이브 서버에서 REQ session을 하면 아까 설명해 준 것처럼 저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HTML 부분에서 한 번 더 쿠키로 저장을 해주는데 배포를 하고 다시 로그인을 하려고 하니까 계속 로그인 완료가 뜨는 거예요. 그 이유를 이제 무원 오빠가 찾아주셨는데 코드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 라이브 서버에서는 그냥 바로 토큰을 쿠키에 넣어줬는데 유효 검사할 때도 이렇게 header에서 꺼내서 썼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배포하면서
네. <laughs>
이게 한 번 더 중복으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토큰 만료가 떠가지고 그냥 이 부분을 주석 처리하고 이것도 그냥 REQ session으로 가져오니까 해결됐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하실 사항 있으실까요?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